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정말 추운 목요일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차를 몰고 나가시면 차 조심, 또 감기 조심, 또 하여튼간에 건강 조심 잘 하셔서 이 추운 날씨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잘 헤쳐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에 간직해야 할 작은 등불 따뜻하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하나님의 따뜻한 말씀 속으로 나와 우리의 영혼의 손을 내밀어 온기를 옮겨받고 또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비추는 등불을 우리 영혼 앞에 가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말씀해 주셔서 우리의 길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가 가야 할 올바른 길을 잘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계속해서 어제 본문에 이어 욥의 항변이 계속되는데요. 무엇에 대한 항변입니까? 아주 네모 반듯한 신학적 이론. 의인은 복을 받고 악인은 심판을 받는다. 그러니 지금 욥이 이렇게 심판을 받는 것은 곧 욥이 악인이라는 증거이다. 이 아주 네모 반듯한 신학적 이론에 항변을 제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은 욥과 세 친구들이 막 질문 배틀을 주고받는 듯한 느낌마저 드는데요. 욥의 대답과 세 친구들의 대답이 다 다릅니다. 욥과 세 친구들의 신학적 이론이 완전하게 갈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첫 번째 질문부터 볼까요? 악한 자들의 등불이 꺼진 일이 있느냐? 욥이 물으니까 세 친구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Yeah! 악한 자들의 등불은 늘 꺼져 있다. 그런데 욥은요? 아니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의 악한 사람들을 한번 봐봐라. 어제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어제 본문에 보니까 악한 사람들이 장수하고 자손도 많고 평화도 누리고 사업도 잘 되고 잔치 베풀며 살고 고통 없이 죽고, 어디 이게 악한 자들이 정말 등불이 꺼진 것이냐? 아니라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 던집니다. 과연 그들에게 재앙이 닥친 일이 있느냐? 세 친구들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Yes! 그들의 삶에는 언제나 재앙이 닥친다. 욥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No! 그렇지 않더라. 악한 사람들이 늘 심판받고 악한 사람들이 늘 하나님의 재앙에 빠지는 것이 아니더라. 욥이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를 근거로 들어서요? 자기 자신을 근거로 들어서.
또 세 번째 질문 보니까 그들을 고통에 빠지게 하신 적이 있느냐? 세 친구들의 대답은 뭘까요? Yes. 그들은 항상 고통에 빠지게 되어 있다. 욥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No. 그것이 아니더라. 악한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늘 suddenly, immediately, spontaneously 고통에 빠지게 하시는 것은 아니더라. 뭘 보니까요? 살아보니까, 나를 보니까, 내 주변의 악인들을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18절도 보면요. 그들이 바람에 날리는 건불과 같이 된 적이 있느냐? 세 친구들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여러분들 대답해 보세요. Yes. 마치 시편 1편 6절을 보는 것 같아요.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으며, 영원한 관점에서 본다면 그럴 수 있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의 관점으로서는 그렇지 않을 때도 있더라는 거예요. 욥의 대답이 바로 그것이죠. 그렇지 않을 때가 있더라. 또 질문합니다. 폭풍에 날리는 겨와 같이 된 적이 있느냐? 세 친구들은 이구동성으로 대답합니다. Yes, 당연하지. 악한 사람들은 폭풍에 나는 겨와 같이 되는 것이지. 욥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늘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은 아니더라는 거예요. 19절에 보니까요, 정말 잔인한 말을 세 친구들이 했죠. 너희는 하나님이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들에게 갚으신다. 하나님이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들에게 갚으신다는 말은 무슨 이야기예요? 지금 욥에게 하는 얘기잖아요. 너의 10 자녀들, 7 sons, 3 daughters 어떻게 됐어요? 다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 죄를 지은 사람에게 그 죄의 값을 아버지에게 갚으신다는, 자식들에게 갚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친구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Yes. 하지만 욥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That's not because of my sin. 내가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욥의 마음이 얼마나 불붙는 것 같을까요? 정말 여러분들 친구들이 와가지고 이런 이야기 한다면 저 같으면 그 친구들 넥 슬라이스 하고 막 그 다리 뒤틀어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기술을 다 동원해가지고 친구들의 입을 다물게 했을 텐데 욥은 그렇게 하지도 않아요. 너희는 하나님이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들에게 갚으신다 하고 말하지만 그런 말 말아라. 마치 애원하듯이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거 너희도 잘 알고 있지 않느냐. 정말 애타는 마음으로 욥은 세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어서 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2절 보니까요. 하나님은 높은 곳에 있는 자들까지 심판하는 분이신데 그에게 사람이 감히 지식을 가르칠 수 있겠느냐. 세 친구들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Yes, I can teach God. I can even teach God. 왜요? 세 친구들은 굳건하게 믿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은 지식이 넘치고 자기들은 영감이 넘치고 영의 말씀이 자기들에게 날마다 날마다 지식을 가르쳐준다고 생각하고 있으니 심지어 하나님까지도 자기들이 가르칠 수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욥은요. No way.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식을 따라갈 수 없다. 어찌 우리 유한한 인간이 영원한 하나님의 지식을 따라갈 수 있겠느냐. 지금 욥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욥이 다시 한번 자기 주변을 둘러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죽을 때까지 기력이 정정하다. 죽을 때에도 행복하게 편안하게 죽는다. 우리 어제 본문에서 살펴봤죠. 평소에 그의 몸은 어느 한 곳도 영양이 부족하지 않으며 뼈마디마다 생기가 넘친다. 어떤 사람이요? 악인이 악인인데 당연히 자기 세 친구들의 생각대로 이렇게 돼야 옳은 줄 알고 있었어요. 욥도 이 세 친구들의 네모난 네모박스 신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자기가 고통 중에 있어 보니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구나. 자기 경험으로 알게 된 것이에요. 또 25절 26절 보니까 그러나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는 거리가 멀다. 고통스럽게 살다가 고통스럽게 죽는다. 그러면서 욥이 발견한 한 가지 진리. 그러나 그들 두 사람은 다 함께 티끌 속에 눕고 말며 하나같이 구더기로 덮이는 신세가 된다. 악인이 되었든 의인이 되었든 결국은 죽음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고 결국은 구더기가 그의 시체를 덮고 다 썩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욥은 마침내 분명하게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이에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한번 오늘 말씀을 요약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세상에서의 유한한 삶이, 여러분 우린 유한한 삶을 삽니까? 무한한 삶을 삽니까? 유한한 삶을 삽니다. 이 유한한 삶이 이 세상 이후의 삶, 곧 무한한 삶을 해석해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예요? 오늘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보고 이 세상 이후에 나타날 무한한 삶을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이웃의 삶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의 오늘 유한한 삶이 이 모양 이 꼴이니 이 세상 이후에 펼쳐질 무한한 세상도 이 모양 이 꼴이겠구나, 그렇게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이 세상 이후의 영원한 삶이 이 세상에서의 유한한 삶을 해석하게 만들어야 돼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늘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 오늘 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오늘 내 삶의 고통을 어떻게 나는 바라보고 해석해야 될까? 이 세상 이후에 펼쳐질 영원한 삶을 소망하고 생각하는 가운데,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한하고 풍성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영광에 가득한 영생의 삶을 허락해 주셨으니 그 약속을 따라 살아가는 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믿음으로 고난을 당할 수도 있는 것이구나. 오늘의 유한한 삶, 오늘의 고통스러울 수도 있는 삶, 고난의 짐을 짊어지고 가는 그 삶을 해석해야 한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암송 구절 중에 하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죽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정해진 일이에요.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겁니다. 그 뒤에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 유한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부하게 살고 많은 것을 누리며 살고 편안하게 살고 사람을 짓밟고 살고 사람에게 손가락질하며 살고 정죄하고 심판하며 사는 삶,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우러러보고 부러워하는 삶, 그 유한한 삶으로 나의 이 세상 이후에 무한한 삶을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내가 오늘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내 자신이 가진 것을 내어주고 내 자신의 것을 양보하고 내가 한 번도 죽는 삶을 결단하고 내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 눈에는 초라하기 짝이 없고 부끄럽기 짝이 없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영원한 삶이 있으므로 영원한 삶을 이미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그러한 삶을 나에게 명령하셨으므로 오늘의 나의 유한한 삶이 조금 초라하다 하더라도 조금 힘겹다 하더라도 기꺼이 나에게 주어질 영원한 삶으로 오늘의 유한한 삶을 해석할 줄 아는 인생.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음을 늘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복된 빛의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네모 반듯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새 친구들의 신학적인 지식처럼 신학적인 이론처럼 의인은 복을 받고 악인은 심판을 받는, 의인은 편안한 삶을 살고 악인은 어렵고 고된 삶을 사는 그런 네모 반듯한 세상이 아닙니다. 의인이지만 하나님을 믿지만 고난당하고 고통받고 힘든 삶을 사는 사람 너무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 자신을 부인하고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 그 명령에 따르는 신실한 삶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욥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희망과 소망을 두고 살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 이 세상 이후에 펼쳐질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셔서 분명히 펼쳐질 그 삶을 꿈꾸고 소망하는 가운데 오늘의 유한한 삶을 지혜롭게 해석할 줄 아는, 그래서 오늘도 기꺼이 십자가를 지기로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